이효리, 비 그리고 유재석의 인기에 전국이 들썩였던 시절 2000년대 초반 그들이 움직이는 곳마다 음료가 있었습니다. 음료 광고, 그것은 가장 인기 있는 슈스들만 가질 수 있는 법이니까요. 오늘은 싹쓰리 멤버들이 활약했던 과거 레전드 음료 광고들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비가 꾸러기 표정을 지으며
널 나의 물로 임명한다.
고 말하는 이 광고. 2007년 가장 멋진 남자 연예인 몸짱 스타로 선정되기도 했던 비는 오늘의 차라는 건강 차음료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태양을 피하는 방법과 풀하우스의 연이은 성공으로 정상급 인기를 누렸던 비. TMI지만 당시 17차 모델은 전지현이었는데 팬들 사이에서는 전지현 17차 대 정지훈 오늘의 차라는 경쟁 구도가 있었다고 하네요. 영원한 레전드 유재석은 탄산음료와 비타민 음료 모델이 되었습니다. 신인 시절 유재석은 강호동, 이휘재와 함께 쿵쿵따를 외치며 써니텐 광고를 찍었고 시간이 흘러 40살에는 무한도전 멤버들과 함께 코카콜라 광고를 찍었죠. 호불호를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인기 있다는 점에서 유재석과 코카콜라는 닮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최근에는 마시는 고려은단 광고로 활발하게 활동 중인 유재석. 30대에는 써니텐, 40대에는 코카콜라와 고려은단을 촬영한 그의 음료 광고 라인업을 보자면 마치 한 사람의 인생을 나타낸 것 같네요. 어떤 옷을 입든 찰떡처럼 소화해내는 광고계 치트키 이효리. 델몬트 망고를 찍을 때는 하와이 10년 거주 교포 같은 모습을,
망마라 망망망 델몬트 델몬트 망고.
블랙빈 테라티를 찍을 때는 건강한 도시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이효리가 광고한 음료들은 대부분 신제품이었는데 이효리의 투입 직후 매출이 급상승해 좋은 이미지로 시장에 자리 잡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 중에서도 최고를 뽑자면 처음처럼입니다. 이효리는 처음처럼의 출시부터 5년간 함께하며 폭풍성장을 견인해 최장수 주류 모델이 되었기 때문이죠. 음료 광고를 싹 쓸어버릴 만큼 뜨거웠던 그 시절, 싹쓰리의 인기는 더 대단했습니다. 다시 돌아와 더 반가운 싹쓰리의 등장. 과연 싹쓰리는 어떤 음료를 닮은 노래를 들고 우리에게 돌아와 줄까요?